알로하. <laughs> 이제부터는 조금씩 그 영상 기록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아침에 새벽 6시에, 6시 반에 일어나서 이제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집안일을 하고 여기에 딱 도착하니 크리스마스 선물 소포까지 붙이고 도착하니 여기에 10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어요. 그때 그리고 오는 길 중간중간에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이 있는데 하와이하다. 이 책에서 생각나는 문구가 있어서 조금 기록에 남기고 싶어요. 첫 번째는 팥을 맛있게 삶는 법. 기다려야 한다. 천천히. 다 익을 때까지. 근데 인생을 맛있게 사는 방법도 그 팥을 삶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여기에서 작가의 말이 있었어요. 저는 그 글을 읽고 무엇이 생각이 났냐면 알로하 샤카가 생각났어요. 천천히. 근데 이 천천히가 어떤 의미일까를 계속 어떻게 저는 뭔가가 이해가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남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 이 느낌을, 그거를 생각하다가 오늘 또 이 책을 계속 읽다가 또 이런 문구를 발견을 했어요. 우리는 때때로 길을 잃어야 한다. 그 잃어버린 세계에서 비로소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그게 왜 그 문장을 생각하다가 왜 정점이 되었냐면, 샤카가 왜 정점이 되었냐면, 이렇게 빨리 가다 보면 어떤 목표 지점에는 빨리 도착할 수 있지만 그 중간에 것들을 많이 바라보지 못하고 담아내지 못해요. 그러다 보니 목표 지점만 있을 뿐 정작 본인은 없는 그런 허탈한 그 도착점에 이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샤카라고 하는 거, <clears throat> 팥이 다 익을 때까지 기다리는 거, 천천히 가는 거. 남보다 목표 지점에는 늦게 갈 수 있겠죠. 혹은 너무 늦게 가다가 도착을 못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외의 변수도 굉장히 많지만, 그런데 이 샤카라고 하는 거, 기다려야 되는 거, 그리고 천천히 가는 거, 목표 지점하고는 다르게 그 과정에서 많은 것들을 볼 수 있게 되고 그 많은 것들을 가슴에 담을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게 <clears throat> 또 다른 표현을 보면 답은 본인에게 있잖아요. 그런데 목표 지점만 보면 정작 본인의 말과 본인과 대화할 시간은, 본인을 제대로 이해할 시간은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천천히 기다리면서 이렇게 가면 본인과 대화할 시간, 본인을 이해할 시간이 더 가득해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지금 굉장히 좋아하고 있고, 그리고 <clears throat> 어제 사다 놓은 뭐죠? 컵라면을 먹었어요. 진짬뽕. <laughs> 근데 날씨도 추우니까 이 스튜디오에다가 그 짬뽕 맛을 놓고 싶진 않았는데 그래도 먹어봤어요. 먹고 싶어서. 옛날에는 컵라면을 막 먹고 싶다고 해서 먹은 적은 별로 없거든요. 무언가가 막 먹고 싶어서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먹는 거에 되게 충실하려고 해요. 옛날에는 먹고 준비하고 이런 시간들이 많이 아까웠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정말 지금 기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음식이 굉장히 감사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에 저는 제 몸이 원하는 거를 잘 들어서 제 몸이 원하는 거를 그냥 해요. 근데 오늘 먹고 싶대. 그래서 오늘 정말 맛있게. <laughs> 원래 라면 중간에 먹다가 불어 터진 이 면발을 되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라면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데 오늘은 굉장히 맛있게 감사하게 잘 먹었어요. 되게 감사하게. 다른 얘기가 할 거리가 있는데 오늘은 지금은 여기까지. 나 이제 책 좀 읽고 다른 오늘 또 무언가를 할 것을 찾을 겁니다.